77주년 광복절을 맞이하였습니다. 순국 선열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는 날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이 시점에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는 그 어느 때보다 긴장감이 높은 상황이라는 것은 매우 안타까울 따름인데요. 대표적으로 한국과 일본 간의 수교 이래 역사상 최악이라는 갈등의 시간들은 일본의 태도가 전혀 변함없기에 여전히 최악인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여론이 그렇게 기대하고 바라던 것 중 하나가 바로 한국의 정권이 교체되면 한일 관계 개선이 가능할 것이라는 부분이었는데요. 허나 지금 이 시점에서는 그 기대를 접고 있는 듯한 일본입니다. 이번 광복절도 한일 관계 전망은 어둡다고 일본의 니케이 아시아는 전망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 영상이 공개될 쯤에는 정확히 그 내용이 파악될 수 있을 윤석열 대통령의 경축사의 내용에 일본은 관심이 매우 큰 상황인데, 이 기사는 한국 역대 대통령들의 경축사의 대일 메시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광복절에 한국의 대일 정책을 명확히 할 것인가 하며 대통령의 8월 15일 연설은 일본과의 관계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할 것이라 전망하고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8월 15일 광복절에 대일 정책의 급격한 변화를 알리는 역사적 연설을 할 예정이라고 윤 대통령 측 소식통이 전했다면서, 이 소식통에 따르면 일본과의 긴장된 관계를 회복하려는 의지를 보여줄 메시지가 포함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광복절 연설은 한일 관계의 중요한 지표라며 역대 한국 대통령들의 메시지에 주목했는데요. 이명박 전 대통령은 2012년 광복절 연설에서 일본이 인류의 보편적 가치에 반하는 행동을 저질렀다 주장하며 위안부 문제에 대해 올바른 역사와 책임 있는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한 바 있고, 뒤를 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은 재임 기간 동안 광복절 연설에서 이와는 다른 엇갈린 신호를 보낸 바 있다면서 역사의 상처로 여전히 고통받는 여성들을 치유하기 위한 책임감 있고 진정성 있는 조치를 촉구하는 한편 3.1절에는 천년이 지나도 식민지배 가해자와 피해자로서 그 역사적 지위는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말을 했으나, 놀랍게도 박근혜 전 대통령은 종전 70주년을 기념하는 아베 신조 당시 일본 총리가 전날 발표한 성명에 대해 일본이 사과와 반성을 분명히 밝혔다며 긍정적인 견해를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당시 한국과 일본은 위안부 문제를 놓고 이면에서 합의를 진행하고 있었으며 2015년 말 양국 정부는 협정을 체결했고 2016년 8월 15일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연설은 양국 관계 회복의 의지를 분명히 하고 미래지향적인 관계를 구축하기 위한 노력을 촉구했다는 것인데요. 허나 이 목표를 달성하기 전에 탄핵과 부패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후 사임했다는 기사는 차기 대통령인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상황이 다시 역전되어 2017년 광복절 연설에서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한국이 당한 강제징용 문제를 거론하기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위안부 문제와 전시노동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피해자의 명예를 회복하고 배상을 받는다는 원칙을 고수하겠다고 말했으며, 또한 문제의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약속한다면서 일본 정상들의 과감한 자세가 필요하다고 강조한 바 있다는 것인데요. 아울러 문재인 전 대통령은 피해자 중심 원칙 아래 이를 거듭 언급하면서도 민감한 정치적 결단은 피하여 일본 측에 부담을 안김으로써 양국의 관계 개선을 어렵게 만드는 데 성공했을 뿐이라는 해석을 내놓은 기사는 이후 한일 관계가 1965년 정상화 이후 최저 수준이 된 2019년 문재인 전 대통령은 광복절 연설에서 일본이 대화와 협력의 길을 택한다면 화해할 용의가 있다고 말했고 2020년과 2021년의 연설에서도 비슷한 분위기를 띄었다 설명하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은 대화의 문이 항상 열려 있다고 말했으나 양국 관계 개선에 대한 그의 발언은 결국 수포로 돌아갔다는 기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 윤석열 정부에 들어 처음 맞이하는 광복절에 대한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현 한국 정부의 고위 관리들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은 8월 15일 연설에서 일본과의 역사 문제에 대한 전통적인 접근 방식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하며 관료들은 일본 정부가 골치 아픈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솔선수범할 것을 촉구하는 대신 윤석열 대통령이 양국 관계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의 한 측근은 강제징용에 대한 민감한 질문에 대해 윤 대통령은 결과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걸리더라도 분쟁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입장이지만 그의 연설에는 일본의 사과를 요구하는 내용은 포함되지 않을 것이라 했다는 것이며 강제노동 분쟁 해결을 위한 민관협의체를 신설하여 8월 말까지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압력을 가하고 있고 이 움직임은 그의 광복절 연설이 효과적인 외교 메시지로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것인데요. 허나 기사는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해도 한일 관계의 전망은 어둡다는 견해를 제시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일본 기업을 대신해 보상을 지급하자는 제안은 일부 원고들의 반대에 직면해 있으며 많은 관측통들은 윤석열 정부가 이 문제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아울러 현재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정책 입안자들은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고 있지만 어느 쪽이든 윤석열 대통령은 한국에서 역풍에 직면할 것이며 그의 광복절 연설은 불화 관계에 있는 이웃 국가들 사이에서 진실하고 지속적인 화해를 이루겠다는 그의 의지를 시험하는 무대가 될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현재 시점에 가장 궁금한 것은 오늘 있게 될 윤석열 대통령의 경축사 내용입니다만 이 부분을 차치하고서라도 일본과의 관계 정상화가 불가능한 이유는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상황이죠. 하지만 일본이라고 해서 모두 비이성적인 정치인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본의 입헌민주당 대표 이즈미 겐타는 일본 기준의 종전기념일을 맞이하여 아시아 국가 지역 사람들에게 큰 손해와 고통을 주었음을 깊게 반성하고 다시는 전쟁의 참상을 반복하는 일이 없도록 재차 맹세한다는 입장문을 발표한 바 있고, 또 다른 정당인 레이와 신센구미의 야마모토 타로 대표 또한 잘못된 판단의 연속으로 자국민뿐만 아니라 아시아 국가들에게 심각한 피해를 준 과거, 이 국책의 오류에 대한 반성을 바탕으로 일본은 전후 재출발했기에 지금 필요한 것은 주변 지역의 긴장을 격화시키는 군비 증대가 아니라 주변 국가의 협력과 신뢰 관계를 강화하는 외교로 동북아의 평화와 안정을 가져오는 것이라 밝혔는데요. 이렇게 정상적인 정치인들도 존재하지만 문제는 그들의 힘이 너무나 미약하고 일본인들에게 설득력이 그리 강하지 않다는 점이겠죠. 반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하던 간에 일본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없는 이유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일본의 절대 일당 자민당의 거물 정치인 에토 세이시로 의원은 일본이 한국을 식민지배하였기에 형님뻘이라는 발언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며, 나시무라 야스토시 현 일본 경제산업상은 야스쿠니 신사 참배에 나서고 있다는 점일 텐데요. 현 기시다 총리의 각료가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하고 있는 이 와중에 한일 관계의 회복을 기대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것이죠. 한편 일본은 우리나라에서 진행 중인 광복절 이벤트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본의 겐다이 비즈니스는 한국에서 한국인 3,500명이 단숨에 응모한 이벤트가 있다면서 SBS 라디오 파워 FM 2시 탈출 컬투쇼에 가수 션과 전 축구선수 조원희 등이 출연하여 3년 전에 시작된 8.15 광복절 기부 마라톤을 소개하고 지금까지 모인 기부금 내역을 발표했다는 것입니다. 불과 8일 만에 어려운 생활 환경에 처한 독립유공자 후손들을 돕기 위한 기금에 3,500명이 응모해 일찍 마감되었다는 사실을 전하는 기사는 일본에서는 종전기념일에 해당하는 8월 15일이 한국에 있어서는 독립기념일로 관심이 높은 것이고, 한국이 또 반일 카드를 꺼내들지 모를 8.15 연설이 카운트다운되고 있다면서 최악의 사태를 경계하고 있는데요. 이 기사에 대해 일본의 네티즌들은 오랫동안 정부가 반일을 이용해온 결과가 21세기에도 계속되고 있다. 대만 정부는 그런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친일국의 대표격이 되고 있다. 오랜 세월에 걸친 반일 교육의 영향이 국민에게 침투한 결과다. 한국의 정치가들은 자신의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 반드시 반일 퍼포먼스를 하기 때문이다. 한국이 일본을 이긴 역사는 없다. 일본의 종전에 의해 자연스럽게 원래대로 돌아왔을 뿐 그동안 일본이 철도나 인프라 정비, 한글 문자의 통일 등을 한 것을 냉정히 평가해 주었으면 한다. 잘못된 역사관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앞으로도 한일 우호는 기대할 수 없다. 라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한일 관계 회복 전망을 일본이 어둡게 보는 것은 우리가 요구하는 것과 그들이 원하는 바의 괴리가 전혀 좁혀지지 않을 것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역사 문제만이 아니라 현재 시점에서 일본이 하려는 모든 행위들까지 우리 입장에서는 절대 양보할 수 없는 부분들이기에 갈등이 해소되기는커녕 양국의 첨예한 갈등 요소들은 더욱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여 한일 관계 회복은 요원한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죠. 이제 오늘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의 광복절 경축사에 대해 일본이 어떻게 반응할지 사뭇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